그 북극성이라는 노래, 그 노래를 만들 때는 그때 사이판에서 별 보는데 그 범주 형이랑 그때 같이 갔었는데 슈팅 스타란 노래가 꼭 이번에 들어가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그냥 키워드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꼭 그런 노래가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슈팅 스타는 일단 어감이 너무 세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에 뭐 붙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북극성 나온 노래고, 근데 그 노래는 이제 키워드를 먼저 생각한 거니까 그게 작사를 먼저 해야 했다고 할지 아니 작곡을 먼저 해야, 네, 헷갈리네요 이게. 그래서 뭐 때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은 이제 작곡을 먼저 하고 가사를 쓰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끝났네요. 네, 두 번째 키워드 끝났고요. 혹시 이거 하시다가 궁금한 게 생기거나 그러면은 질문을 하셔도 좋습니다. 네, 얘기하러 왔으니까. 자, 세 번째 키워드는요. 백호의 취향? <laughs> 내 취향.
내 취향.
뭐야 이게? 물복 딱복.
물복, 물복. 복숭아.
뭐야?
뭔지 몰라. 뭔지 몰라.
자, 잠깐만요. 복숭아! 아, 오케이. 복숭아? 근데 이게 물복 딱복. 아, 그 딱딱한 거랑 물렁한 거.
네.
퀴즈 게임이에요? 자, 물렁한 게 좋은지 딱딱한 게 물복, 딱복. 깎아 먹는 거는 물렁한 게 좋고요. 안 깎아서 껍질채 먹는 거는 딱딱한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게 있어요. 또 저녁은 좀 딱딱한 게 좋고 아침에 물렁한 게 좋아요. 잠이 들겠는데 딱딱한 거 씹기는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복숭아 맛있잖아요.
황도 백도? 저는 솔직히 그 차이점 잘 모르겠어요. 눈 감고 황도 먹고 백도 먹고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만 모르네요. 자, 팝콘 나초. 아, 영화 볼 때 팝콘 나초. 나 오징어 좋아하는데. 팝콘 나초도 좋은데 그 버터 오징어 있잖아요. 시원해요. 에? 다리 몸통? 아, 저 몸통. 몸통 좋아해요. 네. 최근에 본 영화? 아, 저 영화관을 안 가요. 영화관 간 지가 오래됐네요. 에? 뭐라고? 아, 백호관. 그게 언제까지예요? 23일? 아, 네, 저도 그거 가보고 싶었거든요. 진짜 가보고 싶은데. 네? 예뻐요. 진짜 궁금하거든요. 에? 심야? 요즘 영화 뭐 하죠? 라이언 킹? 라이언 킹? 스파이더맨? 토이스토리? 알라딘? 또 혹시 아, 아닙니다. 네?
다 외국 영화잖아.
네? 더빙 안 한다고요? 네?
동원군 자막이요.
아, 이거 민기가 얘기했죠. 네. 맞아요. 민기가 저 자막 읽는 거 싫어한다고 얘기했죠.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한국 영화를 많이 봐요. 그래서 외국 영화를 아예 안 보진 않아요. 그래도 남들 다 보는 거는 그래도 보려고 노력하고요. 네? 알라딘 봐야 돼요? 너무 재밌어서? 너무 재밌어요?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 한 분은 <laughs> 아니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제일 좋아하는 한국 영화.
알라딘? 자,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생각해보겠습니다. 4D로? 4D 보면은 괜찮아요?
여의도 4D! 용산, 용산.
어?
4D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아직 4D 한 번도 못 봐본 것 같아요.
여의도 4D!
3D만 봐봤어요.
용산!
네. 네? 알겠어요.
용산 4D가 재밌대요!
4D가 재밌대요?
용산, 아니, 여의도요, 여의도!
아, 지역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느 영화관 4D가 재밌는지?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제가 4D를 볼 기회가 있다면 꼭 참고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아, 후드티, 후드 집업. 이거는 확실히 있어요. 둘 다 좋아해요. 둘 다 좋아하는데 그 날마다 다른 게 메이크업을 할 일이 없는 날엔 후드 집업. 아, 아니, 아니, 아니. 반대. 그지? 메이크업을 할 일이 없는 날은 후드티. 그리고 메이크업을 하는 날은 후드 집업. 저는 꼭 이제 메이크업하면 묻더라고요. 이렇게 갈아입을 때도 묻고, 그리고 꼭 이제 후드 보면 이게 여기 턱에 닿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항상 메이크업으로 물들어서 집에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확실히 날마다 좀 달라요. 아, 이거 알겠습니다. 다른 건 있어? 어? 아, 이게 단간, 아, 단간. 네. 자, 이거는 솔직히 제 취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취향이 아니고 이제 이것도 약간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다른 건데, 이제 땀이 정말 많이 날 것 같은 스케줄이다. 근데 제가 곱슬머리잖아요. 그래서 이게 땀에 닿으면 꼬부라져요. <laughs> 머리가. 그래서 이제 땀이 좀 많이 날 것 같으면 머리를 좀 올리는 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실내에서 에어컨 빵빵하게 해서 땀이 안 날 거다 하면은 머리를 내리는 것 같습니다. 네. 에? 어떤 머리가 좋냐고? 둘 다 내 머리인데?
네? 무슨 색? 무슨 색? 색? 색. 아, 색.
오늘 예뻐요.
색도 네? 민트색? 네, 색깔 화려한 것도 되게 좋긴 해요. 좋은데 이제 관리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블루 블랙을 계속 했잖아요.
네.
근데 검은 머리라서 관리가 안 힘들 줄 알았는데 그게 엄청나요. 운동하다 보면 검은 땀 나고 파란 땀 나고, 그리고 그 자기 전에 머리를 다 안 말리고 자잖아요. 그럼 베개는 파란색이에요. 빨간색 하면 빨간색이 되고요. 그리고 또 색깔이 금방 빠지더라고요. 제가 그것 때문에 컬러 샴푸를 하나 사서 썼거든요. 근데 이거 효과 있어요. 컬러 샴푸 효과가 있어요. 네? 어디 거냐고? 진짜 궁금한 게 정말 많으시구나. 그래서 핑크색인데 앞이 보라색인 건가? 약간 좀 커요. 어디 건지 정확히 이름을 잘 모르겠네. 공카에 올려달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컬러 샴푸가 일반 샴푸보다 확실히 색깔 유지하는 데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제가 해외 스케줄 갈 때 그 샴푸를 안 챙겨간 거예요. 그래서 그때 머리가 다 빠졌어요, 색이. 점점 빠지다가 그때 한 번에 확 다 빠졌죠. 그래서 잘 보시면 그때 찍힌 사진들을 잘 보시면 급격하게 갑자기 확 밝아졌을 때가 있어요. 그게 그때예요. 지금도 많이 빠졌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색깔, 그래서 원래는 색이 빠지면 다시 염색을 해야 되는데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일단 그냥 두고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백호는 모자 쓸 때 앞으로 뒤로.